아유, 요즘 개그맨들, 야야, 저봐, 저렇게 웃기냐?
네.
야, 재밌다. 어?
응, 알았어.
어? 아, 진짜. 죽었네. 아.
어, 진짜 대박!
와, 진짜 대박! 대박!
왜 저러는 거야? 석주야, 석주야, 얘가 왜 이래? 여보, 여보!
아니, 왜, 왜 이래? 석주야! 석주야! 우리 애가 지금 호흡곤란에 경련의 발작 증세가 왔어요.
석주야! 스마트폰 뺏었다고 그래요. 스마트폰 뺏었다고. 처음에는 막 짜증을 내고 불안해하고 식은땀을 내고 그러다가 좋아질 줄 알았죠. 난들 스마트폰을 뺏었다고 저렇게까지 할 줄 알았겠어요? 저런 거 보면 스마트폰을 뺏을 수도 없고 다시 주자니 네다섯 시간을 계속 하고 있어요. 성적은 떨어지고 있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남의 일 같아요. 옆집, 윗집, 아랫집. 이놈의 스마트폰 때문에 난리입니다, 난리. 저거 마냥 그냥 못하게 할 수도 없고 정말 걱정이에요.
정말 우리 딸만은 아닌 줄 알았죠? 우리 딸 공부 열심히 하네.
어, 왜 말도 없이 들어와.
아, 공부는 안 하고 스마트폰만 만지고 있으면 어떡하니?
엄마는 하나도 모르면서 이거 지금 안 하면 애들이 따돌린단 말이야. 친구들이랑 단체 문자를 하면 백 개, 이백 개 넘어가는 건 순식간이에요. 메시지를 주고받는데 읽은 표시가 되잖아요? 바로바로 읽지 않으면 무시한다고 왕따하고 또 친구들끼리 내 욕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고 왕따 안 당하려고 하는 거라고요.
아주 스마트폰을 끼고 살아요. 아, 중독이야, 중독.
아니라니까. 다 그래. 요즘 다.
최근 스마트폰의 중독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디에이치디 등 공존질환 보유 학생의 경우에 중독률이 더 높은 양상을 보이고 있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에 중독될 경우 학교 폭력의 피해와 가해 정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학교생활 만족도나 학업 성취도 역시 저하됩니다. 뿐만 아니라 요즘 스마트폰을 이용한 사이버 폭력까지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요. 학교 전담 경찰관이나 교내 전문 상담 인력 등을 에스엔에스 친구로 미리 등록 후 사이버 폭력 발생 시 친구 초대를 하여 사이버 폭력에 즉시 대응하도록 합니다.
또한 사이버 폭력 증거화면을 모으고 일일칠 학교 폭력 신고센터, 위클래스, 위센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등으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무서운 스마트폰과 인터넷 중독이 의심된다면 각 지자체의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나 위센터에 방문하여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온라인 상담도 병행하고 있어 부모님과 학생들의 편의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등 공존질환 보유 학생의 경우 전문 상담가와 상담 후 병원에서 약물치료와 상담치료를 병행하여 치료해야 합니다. 또한 올바른 스마트폰 사용을 권장하여 정해진 용량만 사용하는 요금제를 신청하거나 스마트 보안관 어플리케이션으로 자녀의 스마트폰 이용 시간과 어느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는지를 안다면 스마트폰 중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갖고 스마트폰의 사용 규칙을 가족이 함께 만들어 이를 준수하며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게임 외에 다른 취미를 공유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스마트폰 인터넷 중독. 가족이 함께라면 얼마든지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